떨어져 이 악도 큰 사람들을 벌주기로 시작한 것입니다. 그 결과로 그 굵은 막대한 조류라는 것은 다 타도가 되고 소위 막강한 해군일이라는 것은 다 먼지로 돌아가고 만 것입니다.
8월 15일 오늘에 고향하는 인식은 우리의 사방을 기념하는 동시에 우리 새로 탄생한 것을 겸하여 건축하는 것입니다. 이날에 동양의 한 부자국인 대한민주정부가 동에서 40여 년을 두고 사랑으로 꿈꾸며 희생적으로 투쟁하였던 결과가 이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만세! 만세!
내일의 공영과 후세의 영광을 위해서 이 뜻깊고 보람있는 재건과업 관철에 총진군 있기를 다시금 다짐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지금 심각하고 냉엄한 경쟁과 발전의 시대에 살고 있으며 시시각각으로 가중되는 도전과 과제는 우리의 이상한 결의와 분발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우리가 목매도 잊지 못할 조국의 통일대업을 성취해야 할 역사적인 책임이 지워져 있는 것입니다. 통일이야말로 민족의 기원인 동시에 조국의 북반구에서 노예 생활을 강요당하고 있는 북한 동포들에게 자유의 광복을 가져다 줄 국가의 지상 과제인 것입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빌어서 조국 통일은 반드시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시종 하던 얘기를 계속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원하는 평화 통일의 기본 원칙을 명백히 천명하고자 합니다. 통일의 기쁨으로 승화되는 진정한 광복 조국 통일의 그날을 자랑스럽게 맞이합시다. 감사합니다.
67년 전 오늘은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민족의 유구한 역사와 정통성을 계승하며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왔고 국가 경제와 국민 경제의 항구적 번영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세계가 한강의 기적으로 부르는 대한민국 성취의 역사는 우리 국민들의 피와 땀, 불굴의 도전 정신이 만들어낸 결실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불굴의 의지로 창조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써온 우리 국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대장정에 나서고자 합니다. 우리 민족이 다시 하나가 되면 희망과 기적의 또 다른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넘어 한반도의 기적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70년의 건국을 인정하지 않으면 1948년 8월 15일 날 대한민국이 건국하고 공산주의를 받아들인 김일성은 1948년 9월 9일 날 그들이 많은 건국을 했는데 대한민국의 8월 15일 건국을 부정하면 그것은 대한민국을 김정은한테 다 갖다 붙이는 것과 같단 말입니다. 주사파 좌파들이 건국 1948년 8월 15일을 건국을 부정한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건국일은 분명하게 1948년 8월 15일입니다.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했던 우리의 건국의 선배님들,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비롯한 우리의 건국의 선배님들께 우리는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